필수 하이킹 용품 방수 기능과 공간 활용성 살펴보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네이처하이크 하이킹 배낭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대용량 60 플러스 5리터의 수납 공간 덕분에 캠핑, 등산에 완벽해. 방수 기능도 뛰어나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지. 하지만 벨트가 좀 좁고 무게 균형 잡기가 어려운 부분은 아쉬워. 튜브 구멍은 있지만 가습기 주머니가 부족한 점도 한몫해. 그래도 디자인과 내구성은 괜찮아서 잘 쓰면 좋을 것 같아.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3F UL 기어에 다이니마 초경량 대용량 방수 가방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백팩 크기가 35리터라서 캠핑이나 하이킹에 딱이야. 70D 210D 다이네마 나일론 블렌드로 되어 있어서 튼튼함은 기본. 무게도 M 사이즈가 약 950g이라 가볍고 편해. 허리 둘레에 따라 M과 L로 선택할 수 있어서 누구나 맞출 수 있더라고. 카키와 블랙 색상도 멋지고 디자인도 심플해서 어디서든 활용하기 좋아. 이젠 캠핑 준비물 걱정 없겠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MOBI GARDEN에서 나온 백패킹 배낭 Mirage 48 플러스 8리터 프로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하고 경량이라서 이동할 때 완전 편해. 알루미늄 프레임 덕분에 내구성도 끝내주지. 옆쪽에 짐을 쉽게 넣고 뺄 수 있는 지퍼가 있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이 가격에 이 기능이면 대만족. 아웃도어 활동이 늘어나는 요즘 이 배낭은 필수템이라고 생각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5개.